아랫니에 문제가 발생했다. 그러면 대장에 문제가 왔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윗니에 문제가 왔다. 그러니까 이 잇몸에 문제가 온 거죠. 이빨에 문제가 온 것이 아니고 치아에 문제가 온 것이 아니고 이 잇몸에 문제가, 잇몸이 약해졌다고 보는 거예요. 그렇게 잇몸이 약해졌을 때 저희 같은 경우는 윗몸의 문제가, 윗니가 문제가 발생하면은 위장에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보는 거고, 그래서 비장과 위장을 함께 손을 봐주고, 이해 가셨죠?
네.
그리고 아랫니가 자꾸 지금 어금니 두 개를 뺐고 또 반대편도 지금 현재 흔들리고 있고 또 앞니가 또 이제 흔들리고 있고 하는 것은 100% 저희는 대장이라고 보는 거예요.
뺐어요. 약간 흔들려요.
대장경락에 문제가 왔구나. 그래서 대장경락을 손봐주면 돼요. 근데 더 좋은 효과를 보고 싶어요. 더 이 상태에서 만족하고 싶어요. 더 좋은 효과를 보고 싶지 않습니까? 그랬을 때는 대장만 손보지 말고 폐경락도 함께 손봐준다. 아시겠죠?
네.
대장경락, 폐경락을 하나의 형제로 보는 거고 하나의 식구로 보는 거고 비장하고 위장을 또 하나로 보는 거고. 이해 가셨죠?
네.
이렇게 해가지고 비장경락, 위장경락, 폐경락, 대장경락 하면 손을 봐주게 되면, 그렇게 관리해주게 되면 언제 그러냐는 듯이 이 흔들리던 것이 완전히 짱짱하게 즉시 딱 아물거든. 즉시.
그래. 아, 그럴 수 있겠다.
즉시. 되게 쉬운 거니까 지금 제가 대장경락 손봐놨거든요.
음.
예, 손봐놨으니까는 혀로 한번 이를 밀어보세요. 지금 안 밀려요. 치아가 아까 막 흔들흔들 했을 텐데 그거 안 밀린다는 얘기죠.
음.
예? 대장경락만 손봐도 그래요. 근데 만약에 위장경락, 비장경락, 대장경락, 폐경락을 손봤다. 그렇게 되면은 놀라운 일이 발생하죠. 아랫니가 두 개가 흔들리는 건가요?
응, 이것만.
두 개가? 예.
그리고 이제 저도 아버님 뺐어요.
아가미 쪽에 뺐어요.
응.
흔들리는 것이 지금 현재 몇 개가 흔들리는 거예요? 지금 흔들려서 뺀 거예요.
네, 흔들려서 뺐어요.
그러니까는 지금 이제 두 개, 어금니 쪽에 두 개, 오른쪽으로 두 개, 예, 앞니가 두 개, 또 그 다음에 왼쪽에도 지금 흔들리고, 빼진 않고 흔들리고 있다는 얘기잖아요.
두 개. 응. 두 개. 응, 여기, 여기. 응. 안 뺐어요. 약간 흔들리는 것 같아요.
예, 그렇게 이제 흔들리고 했다는 이야기는 대장 쪽에 문제가 왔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근데 그거를 양방에서는 대장하고 소장하고 위장을 다 분리를 시켜가지고 이야기를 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그냥 하나로 보는 거야. 위장하고 대장하고 소장을 한 개로 본단 말이에요. 이해 가시는 거죠?
예, 예.
어디 입부터 항문까지를 보고 그냥 통칭해가지고 그냥 장이라고 보는 거야, 장.
장이래 보고.
그래서 사모님, 우리 약사님 같은 경우는 어딜 손봐드냐면은 나는 이거를 나 혼자서 다 치료해버리고 싶다. 약사님은 충분히 그럴 수 있는 능력도 있고 배운 것도 많이 있으니까 뭐냐면은 위장경락 다 손봐주고 비장경락 다 손봐주고 그 다음에 대장경락 손봐주고 폐경락 손봐주고 그러면은 그렇게 흔들리던 이가 딱 원래 단단했던 것처럼 바로 즉시 아물어진단 말이에요. 즉시.
음.
이해가셨죠? 그래서 자, 팁을 다 드렸어. 입부터 항문까지를 전체를 다 뭘로 보는 거야? 장.